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예, 오늘은 충동이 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중독으로 인해서 아니면 충동적인 행위로 인해서 너무나 오랫동안 고통을 겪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 중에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과정, 그 과정들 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절제를 하고 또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회복의 여정을 겪으면서 사실 마치 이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내가 완전히 이 충동이 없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나는 중독자가 원래 아니었나 보다, 아니면 나는 이제 요 종류의 사람들과는 좀 다른 사람들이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충동이 갑자기 올라올 때 우리가 첫 번째 나오는 반응들은 뭐냐면 당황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 내가 이거 괜찮아졌다고 생각했고 나는 이제 이 심한 충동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아니면 이 충동이 없어졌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충동이 턱 밑까지 차오르면 당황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하는 행동들은 그 가운데서 막 이것저것 그 손에 잡히지, 손에 잡히는 대로 막 이것저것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당황하지 말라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이 순간에 딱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 나는 진짜 중독자가 맞구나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진짜 중독자가 맞구나. 나는 진짜 회복을 해야 되는 충동을 가진 사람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몇 가지 증거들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동안 회복을 해오셨어요. 또 오랜 시간 동안 절제를 해오셨어요. 그런데 이 충동이 턱 밑까지 갑자기 차올랐다는 것은 여러분의 그 충동이 없어졌다는 걸 말합니까? 아니요. 그 시간들 속에서도 여전히 여러분 안에 그 충동이 숨겨져 있다가 작아져 있다가 그것이 다시 어떠한 이유에서든 커졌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한번 그 충동의 갈망들이 있고 없어지지 않고 그것이 어느 순간이 되면 커지기도 하는 이런 현상들에 있어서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 중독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중독자라구나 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가 회복의 길에 들어서기 이전에 우리의 넘어짐과 망가짐은 이제 더 우리를 바닥으로 가게 되는 아주 비참한 시간들이지만 우리가 회복을 시작한 이후에 우리의 넘어짐은 우리가 더 프로그램과 우리의 회복의 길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회복의 여정에 여러분들이 들어선 이후에 여러분의 충동이 올라와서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겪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내가 정말 중독자구나, 내가 정말 회복해야 될 문제를 가진 사람이구나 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평생 충동도 올라오지 않고 평생 그런 어려움도 없다면 여러분은 그런다고 해서 사실 이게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망상 가운데 살 확률이 높아요. 내가 나아졌다, 완전히 깨끗해졌다, 완전히 없어졌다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런 뿌리는 갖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이 작아지고 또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되어서 잊고 사는 거라는 것을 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충동이 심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두 번째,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나는 진짜 중독자가 맞다 아, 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중독의 정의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이미 한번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참조하셔도 좋겠지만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할게요. 흔히 우리 중독자라고 이야기하면 무언가를 많이 하는 사람, 그것을 정신없이 하는 사람, 어떠한 그 수를 써서라도 그걸 하는 사람을 사실 중독자라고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예를 들어 김치볶음밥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 내가 이걸 매일 먹어. 그럼 내가 그걸 어, 난 중독되나 봐 라는 식으로 농담을 하잖아요. 거기 안에 담겨진 의미는 무엇이냐면 내가 그것을 자주 하고 많이 하고 아, 또 잘 참지 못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중독자들을 위한 교본에서의 중독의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그 첫 잔을, 그러니까 첫 번째 행위에 있어서 이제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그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게 되는 거, 정신적으로 미쳐있는 거, 이게 이제 첫 번째입니다. 특징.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나도 모르게 하려고 하는 거, 어, 이게 이제 첫 번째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순간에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충동이 올라왔을 때 계속해서 여러분 머릿속에 합리화를 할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포르노를 보지 않고 싶은데 또 포르노를 마-, 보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 내가 이거 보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 내가 이걸 봐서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내가 이거를 해서 내가 이거 아니면 내가 무슨 재미로 살아. 아, 나는 싱글이니까 해도 돼. 이런 망상들이 계속해서 올라온다는 건 그것은 우리가 중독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두 번째는 우리 안에 갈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막 그 참을 수 없는 갈망이 있잖아요. 이 갈망을 뭐에 좀 비유하면 좋냐면 아주 작은 예시가 이제 드라마를 한 편을 보고 있는데 그 드라마 중간에 이제 화장실을 가고 싶어요. 너무 재밌어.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막 뛰어가가지고 이제 그 볼일을 볼 때 그 막 그 쿵쾅대는 그 초조한 마음들, 아, 그 빨리 가서 보고 싶은 그 마음들, 사실 요 느낌하고 굉장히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 우리가 뭔가 이거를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 안에 그 갈망들이 있는데 그게 술이든 마약이든 도박이든 도벽이든 쇼핑이든 성이든 그걸 하고 싶은 마음에 그 안달이 나가 있는 그 마음이 이 갈망이거든요. 이 갈망이 지금 올라와서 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그 어떠한 노력으로도 아, 이것으로 인해 내 삶이 망-, 많이 망가졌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번, 사 번, 오 번은 사실 아, 좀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봐야 되는데 어쨌든 세 번에, 세 번째에서는 내가 이걸 하게 됐을 때 내 삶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데도 내가 그걸 하게 되는지를 보시면 좋겠, 좋겠어요. 그래서 내 삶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는지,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도 하고서 내 삶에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그 어떠한 노력으로도 끊지 못했는지, 내가 예를 들어 끊으려고 그토록 그토록 노력했는데 내가 또 충동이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견딜 힘이 없어서 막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그러면 사실 그건 역시 중독의 기준 중에 하나로 포함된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한 번 중독자는 영원한 중독자라는 거. 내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순간에 충동이 올라와서 여전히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내가 경험한다면 그 내가 아, 요것도 또 다른 의미로 내가 그것을 한 잔 마시면, 한 잔 넘어지면, 한 번 보면, 한 번 땡기면, 한 번 맞으면 내가 그것에 대해서 다시 예전처럼 그 깊은 갈망 가운데서 막 견디지 못하는 초조, 불안, 두려움, 막 그 고통 가운데서 빠지게 되는지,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이거는 한 번 중독자인데 영원한 중독자. 그래서 그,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는지가 이제 중독의 다섯 가지 기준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십이 단계 프로그램 할 때 일 단계에서 같이 이제 체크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심도 있게 나누는 과정이긴 합니다. 아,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하지 말아야겠다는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내 안에 망상들이 해도 된다라는 망상들이 막 올라온다. 아, 나는 뭐 이번 한 번만 뭐 위로가 되니까 근데 이거 말고 무슨 도움이 되겠어. 아, 내가 이걸 공짜로 얻은 거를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 망상들이 든다. 갈망이 막 이렇게 막 올라온다. 그리고 이 갈망이 올라온 이 상황, 이 망상들이 이 드는 상황은 내가 예전에 중독행위를 했던 때와 똑같다라고 하면 이 중독이 맞다는 겁니다. 자, 이제 충동이 올라온 순간은 우리가 넘어지기 바로 직전의 위기이기도 하지만 다른 말로는 내가 진짜 중독자인 것을 시인하는, 시인하게 되는, 또 그 자료들을, 정보들이 이렇게 쌓이게 되는, 내 삶 속에서 쌓이게 되는 아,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기를 오히려 회복의 과정으로 생각을 하려면, 야, 나는 진짜 중독자가 맞구나. 야, 나는 진짜 홀릭이구나. 야, 나는 진짜 상태가 안 좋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보고 체크해보는 시간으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충동이 올라오시잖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 당황하면 힘이 빠져, 힘이 빠지고 흐트러져서 여러분 오히려 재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당연히 충동이 있으니까 충동이 올라올 수 있어요. 당황하지 마세요. 두 번째, 여러분, 여러분 충동이 올라왔을 때 뭐라, 이것을 회복의 기회로 삼으십시오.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야, 내가 정말 중독자가 맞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체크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 요렇게 두 가지 예, 이야기했고 또 계속해서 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충동을 잘 이렇게 지나가셔서 아, 진짜 회복의 깊은 과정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으시겠지만 아, 또 함께 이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